네, 오늘은 우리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좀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이 어떤 길인 것인지 함께 좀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목장 모임을 하고 함께 여러 행사, 단합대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결속력, 하나됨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우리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는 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가 필요하고 교회가 필요하고 목장이 필요하고 그러한 모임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의 모습을 보며 서로 때로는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또한 서로의 모습을 본받아가면서 함께 성장해가는 것이 바로 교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워도 힘들어도 함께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공동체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모임 가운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짧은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의 교회 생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권면을 하고 있는데 그중 가장 첫째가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하나됨 운동이었습니다. 더욱이 이 에베소서 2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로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과 성도와의 일치를 교리적으로 잘 이야기하면서 더욱더 실제적인 성도의 생활 가운데에서 하나가 됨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하나됨에 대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2023년도 남은 후반기 우리가 신월중부교회가 공동체로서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 먼저 하나가 될 수 있는 저희의 귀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숫자 가운데 1이란 숫자는 모든 수의 기초가 됩니다. 이 숫자에 1이 있어야 1로부터 시작이 돼야 10이 있는 거고 1로부터 시작이 돼야 100이 있는 거고 이 숫자의 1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의 힘은 대단히 강합니다. 둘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은 하나보다 강하고 둘이 셋이 하나가 될 때, 열이 하나가 될 때, 100이 하나가 될 때에 그 힘은 날로 날로 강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결혼을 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결혼할 때 많이 쓰는 표현 단어가 어떤 표현입니까? 둘이 하나가 돼서 한 몸을 이룬다. 하나가 돼서 연합을 이룬다 라는 뜻을 많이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 그 하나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가정이 하나가 될 때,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될 때, 우리의 목장이 하나가 될 때에 그 힘은 너무나도 강해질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죠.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모두 같은 길, 모두 같은 방향으로 나아감으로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하나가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죠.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도 한 분이시고 우리가 소망하는 주님의 나라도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과 6절 보실까요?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6절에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라고 기록됩니다. 계속적으로 이 하나됨에 초점을 맞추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찬양 중에 기대라는 찬양이 있죠. 주 안엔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주 안엔 우리 하나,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국 주님 안에서 하나로 부름받고 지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처럼 하나가 되는 것은 중요한데 어떠한 목적에서의 하나가 되는가도 역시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가 되는 목적이 교회의 분란을 일으키고 공동체의 분란을 일으키는 것에 대한 하나됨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됨은 얼마 가지 못해 바로 분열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 세우신 이 교회가, 우리의 공동체가 반드시 선과 진리와 순종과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안에 그 누구도 소외되는 자 없이, 우리 공동체 안에 그 어떤 사람도 혼자 생활하는 사람이 없이, 제가 좋아하는 문구인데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목장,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 함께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성취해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 수많은 이야기 중에, 수많은 권면 중에 가장 첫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하나됨이었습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됨을 향해서 힘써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힘써 지킨다는 말은 현재 분사형으로 보면 계속적으로 지키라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부지런히 서둘러 계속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만 당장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지켜 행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에베소 교회에게 이 같은 말을 했지만 이 말은 지금 비단 그때의 상황에게만 적용되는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일 줄 믿습니다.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우리의 목장이 하나가 되어야 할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7가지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본문 4절에 어떻게 기록됩니까? 몸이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몸은 하나이지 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교회는 하나이지 둘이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본문 4절에 성령도 한 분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몸 안에 거하는 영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한 성령을 받은 교회가 여럿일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한 성령을 받아 생명체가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역시 본문 4절에 부르심의 소망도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성령을 받아 한 성령 안에서 한 목적으로 부름받고 같이 한 천국 소망을 품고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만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본문 5절에 보시면 주도 하나라고 이야기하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 하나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본문 5절에 믿음도 하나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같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 또한 하나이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본문 5절에 세례도 하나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모두 아버지와 아들의 성령의 이름으로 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결론적으로 본문 6절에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 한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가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 하나의 힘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가 없을 때에 모든 것이 출발이 되지 못하듯 그 하나로부터 시작이 되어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옛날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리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죠. 하나가 아닐 때, 하나가 안 될 때 아무것도 시작이 될 수가 없고요. 우리는 하나가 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나가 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한데 악이 아니라 불순종이 아니라 불의가 아니라 선과 진리와 순종과 진실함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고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우리의 목장이 어떠한 외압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로 굳건히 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부르심도 하나요, 주도 하나이시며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이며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늘 잊지 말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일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때로는 누가 조금 모가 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와 마음과 뜻이 좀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 사람들을 함께 보듬어주며 함께 기도해주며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가 됨에 힘쓰기 위해서 발버둥 칠 때 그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굳건히 견고하게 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됨이 우리의 목장 공동체, 우리 교회로 더욱더 이어지는 귀한 힘을, 귀한 선한 영향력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귀한 우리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도 남은 한 해 우리의 공동체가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지어졌으니 하나됨의 운동을 더욱더 실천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신월중부교회 모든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